안녕하세요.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8월 16일 금요일이고요. 현지 시각 기준 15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혼조 마감했습니다. 이틀 전 미 국채 2년물과 10년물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하면서 경기 침체 공포가 급부상했었지요. 어제는 미국의 경제지표가 다소 양호하게 발표됨으로써 경기 침체 우려감이 다소 누그러진 모습이었습니다. 어제는 미 상무부 지난 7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7% 증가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3.4% 올랐습니다. 시장 예상치보다 큰 폭 상회하면서 미국의 소비 상황이 탄탄하다는 점이 시장에 안도감을 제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다가 대표적인 유통 체인 월마트가 시장 예상보다 양호한 2분기 순익을 발표한 데다가 올해 순익 전망을 상향 조정한 점도 소비 상황에 대한 안도감을 좀 제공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산업 생산 지표는 부진하게 발표되면서 제조업 부진에 대한 우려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또한 중국은 이날 미국이 9월에 중국산 나머지 제품의 관세를 부과하게 된다면 필요한 대응 조치를 하겠다라고 밝혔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 합의를 원한다면 홍콩을 먼저 인도적으로 다루라 라고 말하는 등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그리고 홍콩 시위를 둘러싼 긴장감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홍콩 시위 관련 그 트윗글을 보면서 강도 높인 발언을 하자 중국에는 이제 단순히 중국의 내정이다라고 맞서는 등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도 있겠지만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좀 산재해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러한 불확실성 요인들이 여전히 산재한 데 따라 어제 주요 지수들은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만 0.09% 하락 마감했고요. S&P 500 지수는 0.25% 상승, 다우 지수는 0.39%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미국의 7월 소매 판매 지표가 양호하게 발표되었지만 7월 산업 생산이 0.2% 감소하면서 제조업 업황에 대한 우려는 지속되었지요. 여전히 경기 침체 가능성을 잠재우지 못한 영향으로 결국에는 1.7% 하락했습니다. 무역전쟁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우려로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전반적으로 위축된 상황이고 거기다가 어제는 그저께였죠. 미국의 원유 재고가 증가한 부분은 수요 부진 우려감이 여전히 반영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경제지표 일정 확인해 보셔야 될 텐데요. 오늘 8시 이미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8시 44분인데요. OPEC의 월간 보고서가 지금 공개가 되었을 거고요. 그리고 9시 30분에는 건축 승인 건수, 주택 착공 건수, 11시에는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 심리지수, 새벽 2시에는 베이커 휴즈의 굴착 장비 수와 총 원유 시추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크루드 오일이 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OPEC의 월간 보고서의 영향을 받은 것인지 오늘 영상 종료하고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나스닥 지수 거래 영상을 올려드렸었고요. HFCP 시간봉 기준으로의 매도 진입 신호에 따라서 7539.75에 매도 진입을 했었고요. 흰 색깔로 표시된 부분이 200tick 수익 구간입니다. 어렵지 않은 시간, 짧은 시간 동안 어렵지 않게 200tick 넘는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었는데요. 중간에 좀 횡보하는 구간이 있던 바람에 자정 무렵에 이제 영상을 제가 종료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300tick에서 400tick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주긴 했지만 뭐 시원하게 매도 추세의 흐름을 보여주기보다는 중간중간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새벽 5시, 6시가 되는 시간까지, 그러니까 장이 종료되기 전까지 처음에 매도 진입했었던 가격 부근으로까지 올라오지도 못했던 거죠. 얼마든지 충분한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었던 만큼 제임스 대표님의 HFCP 시간봉 기준의 추세 대응 기술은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두 시간만이라도 50만 원, 100만 원 정도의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어주는 기법이기 때문에 월 평균 1,000만 원, 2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원칙 매매를 얼마나 내가 철저하게 지키느냐에 따라서 그 수익의 정도가 좀 달라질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공학박사와 함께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고 싶으신 분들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 번호로 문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임스 투자그룹에 속해 있는 많은 회원 여러분들, 오늘도 원칙 매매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말을 앞둔 금요일입니다. 안정적으로 너무 무리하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